안녕하세요. 한국춘란 산사람입니다. 자, 이것도 숨어있는 금계 하나 보입니다. 자, 쭉 가까이. 자, 여기. 여기는 하루나 이틀 전에 누군가가 또 다녀갔습니다. 자, 근데 어떤 난초가 나는지를 모르니까 그냥 지나간 겁니다. 이렇게 숨어 있는 것들은 못 찾습니다. 잘. 저는 이 산지를 아니까 천천히 이래 살피면서 가는다가 보이는데, 누군가가 며칠 전에 와가 초코파이 묵고 누가 봉지를 버리고 갔네요. 이게. 자, 아, 이쁩니다. 이거는 노라이, 원래 이 밭에 나오는 금계는 노라이 황소로 나와가지고 이 끝으로 녹산반이 들어오는, 드러나옵니다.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이게 유령처럼 보이도 유령이 아닙니다. 이게. 아, 예쁩니다. 또 계속 옆으로 한번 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어디 있는지 자, 함께 한번 찾아보시죠. 보이십니까? 노라이. 자, 여기 있습니다. 직엽성을 가지고 주변에는 이렇게 난들이 있, 있습니다. 자, 이걸 저도 캐가지고 집에서 키우는 게 아니고 산에다가 심을 겁니다. 근데 또 누군가 내 심어놓은 걸 또 발견하면 그분은 진짜 대박 나겠죠. 거기는 많이 심어놨으니까 <laughs> 보물의 보물을 찾는 겁니다. <laughs> 여기도 보면은 생강에서 눈, 눈 촉이 튀려고 다 합니다. 자, 여기도 생강근이 있고, 자, 이런 건 그대로 묻어두시면 됩니다.
자, 이거는 여기서 짧은 삼 분짜리로 또 영상을, 자, 어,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은 무료이니 꼭 눌러주시고 또 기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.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